오늘 여기에서 여기에서 면접을 봤어요. 여기는 식당인가 봐요. 부장님이시라고 하더라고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외국분도 있나 봐요. 그나저나 저기 대복주유소에 가가지고 저기 하부 세차 좀 해야 될 것 같아. 차가 차가 지금
녹화를 시작합니다. 에이아이 충격 녹화 한 건이 있습니다. 화면 터치 시 영상 재생 모드로 전환합니다.
이상한 길로 가가지고 그냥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으신가 봐요. 이런데 오랫동안 근무하면 좋을 것 같아. 어, 저, 저분 절로 가네. 알아요? 절로 가면은 <laughs> 길이 안 좋아요, 진짜. 내가 절로 나왔잖아. 아, 절로 가면 안 돼. 차 다 부서져. 아, 그, 그 길로, 씨. 내비게이션이 그 길로 알려줘가지고 그냥. 아, 이, 이렇게 좋은 길 놔두고 그냥. 생각했지. 글로, 글로 가면은 차 다 박살나. 그리고 저기, 이렇게 갈 수 있는 도로인데 엉뚱한 길로 알려주는 바람에, 씨. 어, 여기 뭐야? 어, 씨. 포트홀이야? 이야, 저거 완전 바퀴가 그냥 푹 빠지겠다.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돼. 저쪽은 막혔어. 와, 나 험하긴 험하다. 원래 가구공장이 거의 그래요. 그냥. 뭐 예전에 오크랜드도, 오크랜드 경기, 아니 경기도 광주군 오포면 양벌리, 거기도 마찬가지였어. 거기는 좀 그래도 도로가 좀 괜찮아지지 않았을까? 저 뭔가 한다? 들어오래. 여기 뭔, 뭔가 하고 있어. 음. 야, 오늘 오세요, 오세요. 차 앞으로 가세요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우, 어, 돌멩이 있어. 아, 돌멩이. 우! 아, 이쪽 길이 좀 험하다. 빨리 갈 수 있는 도로가 아니야. 천천히 가는 도로. 야, 도로가 그냥 상당하다. 월급은 어느 정도 생각했어요? 한 뭐 최저시급이 아닐까요? 에이, 이게 가구공장인데 최저시급 가지고 되겠어요? 밥은 주고 야간 하면은 야간 수당 되고, 뭐 토요일도 일할, 일할 때가 많으니까 아, 오케이, thank you지 뭐. 아, 여기 도로가, 여긴 어디? 이마트구나. 이마트 골목으로 가야 되는데 이 엉뚱한 길을, 하여튼 이 내비게이션이 가르쳐준 대로 가면은 차 박살나요. 그냥 차 박살나는 것보다는 어, 빠져나오지 못할 거야. 왜냐면 구덩이가 진짜 말도 못하거든. 그냥 나는 지금 대복주유소 가서 세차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하부 세차까지 합쳐서 밑에 아주 그냥 다 더러워.
저쪽에서 유턴을 해서 가야 되겠구나. 음. 이마트에서 저쪽에서 꺾어가지고 선단 아이씨 주유소. 음. 일단 영상에 담았으니까 뭐 잘 가면 되지 뭐. 뭐 요번 주 안에 연락 주신다고 하니 요번 주 안에 기다려봐야지 뭐. 아, 덥다. 에어컨 틀어야겠다. 어휴, 뜨거워.